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추수감사주일을 지나고 우리가 함께 감사의 시작으로 계기로 삼았던 어, 그 고백들과 그 다짐들 잘 지키고 계신지요? 어, 오늘 주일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함께 나눠 보면서 감사를 우리 삶에서 어, 시작하는 계기로 다시 한번 다짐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있었죠. 감사한다고 달라지는 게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답이 기억나시나요? 네, 감사하면 달라집니다. 감사하면 달라지게 되어 있죠. 그것에 어, 실제적인 예가 있다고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어, 실제적인 연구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을 제가 한번 선정해 봤는데요. 바로 심리적으로도 변화하고 신체적으로 변화한다 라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감사한 사람이 감사하지 않은 사람보다 어, 활력이나 행복감이나 자신감이나 심지어 질병에 걸린 사람 중에서 감사하는 사람이 감사하지 않은 사람보다 회복률이 훨씬 더 좋았다라는 것이죠. 감사한 사람은 아주 이렇게 회복이 잘 되고 삶에서 만족감도 높았던 반면 감사하지 않은 사람은 끊임없이 회복도 잘 되지 않고 어, 자신감이나 여러 가지 행복감이나 어, 활력 등이 어, 이렇게 회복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어, 어떠한 음, 상황에서도 감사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면서 라이피콥스의 말을 인용하셨어요. 감사할 줄 모르는 자를 벌하는 법은 없다. 왜냐하면 감사할 줄 모르는 삶 자체가 벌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굳이 감사하지 않아서 벌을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아, 이와 같이 우리 항상 감사를 잘 유지하고 어, 감사를 하는 것이 결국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 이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성경 말씀에서 감사해야 되는 또 한 가지, 한 가지 더 이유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그리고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데살로니가 전서 어, 오 장 십팔 절, 이 말씀을 보면서 어, 말씀에서 감사하라, 또 아버지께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즉 무엇이냐면 감사해 주세요 요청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서 명령하는 것이거든요. 감사는 우리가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뭐 선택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우리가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죠. 감사해야 합니다. 이것은 말씀에 나온 명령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유익뿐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두 번째 질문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감사는 무엇을 이루거나 가진 사람만 할 수 있는 것 아닐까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정말 그럴까요? 감사는 조건과 관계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정말로 관, 감사는 조건, 우리가 처해진 상황과 관계가 있나 없나 그 이야기를 하면서 어, 세계 행복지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어, 그러니까 모든 이걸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어떤 빈민국에서는 오히려 감사 행복지수가 굉장히 크게 나타났고 아무리 선진국이어도 어, 행복지수가 적었다라는 케이스들이 있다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감사가 조건과 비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행복의 조건들이 있잖아요. 뭐 한국 사회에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돈 많은 거, 뭐 집이 있는 것, 좋은 차를 타는 것, 좋은 옷을 입는 것, 뭐 자녀들이 잘 되는 것, 부자가 되는 것, 뭐 해외여행을 자주 다니는 것, 그것만 되면 나는 행복해, 행복할 거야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그런가요? 한국 정말 잘 살아졌고 정말 소득 수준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오이시디 국가 중 행복지수는 하위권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반증하듯 감사는 조건과 비례하지 않습니다. 말씀에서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는 조건이 형성돼서 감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감사하고 또한 어떤 이유 때문에 감사하는데 그것은 이후에 말씀에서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감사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하박국의 감사를 함께 보길 원하는데요. 하박국의 감사는 우리가 매우 익숙히 알고 있는 감사의 내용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과연 하박국은 정말로 이런 감사를 할 만한 상황이었을까요? 하박국 시대의 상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박국 시대는 요시야 왕의 시대의 선지자였어요. 하박국은. 요시야 왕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는 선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왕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이전 시대에 있었던 우상들을 다 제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기 위해서 매우 부단히 노력했던 왕입니다. 어, 백성들도 그 왕을 너무나도 존경했고 그 왕에 대한 존경과 그 왕에 대한 그 사랑이 이스라엘 전역에 아주 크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 왕 때 어, 애굽과 아시리아를, 아시리아를 대항하여 이 전쟁을 하다가 전장에서 그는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왕이 죽었으니까 그 당시에 함께 했던 예레미야는 그 슬픔에 잠겨서 예레미야 애가, 그 애가의 어, 성경을 지었거든요. 이러한 슬픔이 하박국 시대의 민심을 굉장히 크게 자극했어요. 이스라엘은 이런 왕을 잃은 슬픔, 그리고 이 슬픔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사랑하는 왕이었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하나님 우리를 이룰 수 있어요? 이렇게 올바른 사람이 왕이었는데 지금까지 이런 왕은 없었는데 이런 왕이 어떻게 죽냐? 하나님 왜 지켜주시지 않았냐? 어, 대부분의 민심이 이랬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런 것들이 신앙적 고민, 신앙적 갈등으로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죠. 어, 성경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박국의 변화가 있어요. 하박국의 일 장, 이 장, 삼 장을 살펴보면 하박국이 극명하게 이런 변화가 나타나거든요. 첫째, 일 장에서는 하박국은 굉장히 큰 탄식을 합니다. 아, 부르짖는 거예요. 대드는 거죠. 목사님의 말씀을 빌어서 이야기하자면 바락바락 대듭니다. 하박국은 정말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당시의 슬픔을 가슴 아파하는 거죠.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가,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렇게 백성들이 부르짖고 있는데 어떻게 침묵하시냐 이거죠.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버려두시냐? 왜 요시야 왕을 죽이셨냐? 이러한 어, 속에서 인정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는 그 슬픔이 하박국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장 내내 하박국은 탄식합니다. 이 장입니다. 하박국이 어, 조금 변화해요. 어떤 변화가 찾아오냐면 기다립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해 어떻게 대답하실지 보리라. 그리고 삼 절에 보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기다리는 하박국입니다. 기다립니다. 하박국은 기다릴 거예요. 이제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실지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보겠습니다. 뭐 이런 태도일 수도 있고 잠잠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인지하기 시작한 거예요. 불평하는 상황 속에서 아, 만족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는 상황이지만 기다려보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박국은 변화합니다. 이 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약속하시고 그에게 응답하신 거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다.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성전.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계신다. 이것을 마음속에 확신을 얻은 거죠. 그리고 나서 그의 변화가 바로 이렇습니다. 감사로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성경이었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지금 이제 이해가 되시죠? 무화과나무에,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않다. 열매가 없다. 포도나무에도 열매가 없다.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다. 밭에 먹을 게 없다. 우리 양이 없다. 외양간에 소가 없다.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인 거예요. 지금 그들은 상황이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은 이렇게 고백, 고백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의 감사는 여기서 출발해야 합니다. 우리의 감사의 이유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는 너무나도 충분한 거죠. 우리의 상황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지금 삶을 살아가는 상황이 뭐 변하셨나요? 사실 같아요. 계속 어려운 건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변한 것이고요. 우리의 삶이 통, 송두리째 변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변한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하박국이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비탄하고 애통하고 슬픔 가운데 있었지만 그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림으로 그가 찾았던 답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감사는 영원할 수 있는 것이고 시작될 수 있는 것이고 지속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주 여호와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분이 나와 함께 하시니 우리 이렇게 감사하며 오늘 한 주도 그리고 앞으로도 감사하는 삶을 이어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조건들을 보고 나의 상황들을 보면 감사할 이유들 찾기가 너무 어렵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이유가 넘쳐납니다. 그러한 감사를 놓치지 않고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감사가 더욱더 풍성히 고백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